그것이 주어졌을 때 만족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더, 조금만 더, 더 큰 것, 더 나은 것, 더 행복한 것. 소유는 절대로 우리에게 충분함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지요. 어느 가정부가 급하게 돈이 백만 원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어디 손 내밀 데도 없고 하소연할 데도 없고, 그러니 설거지하다 말고 한숨을 후 내쉬면서 어디 백만 원 나한테 꿔줄 사람 없나? 혼잣말을 했어요. 그런데 마침 주인집 아주머니가 등 뒤에서 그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래서 이 가정부를 불러다가 백만 원을 주면서 이건 내가 자네를 위해서 특별히 주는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요긴하게 쓰게 그러면서 줬습니다. 감사하잖아요. 그 돈 백만 원 들고서 문 방문을 열면서 가정부가 나오면서 하는 얘기가 이백만 원이라고 할까요? 괜히 백만 원이라고 해가지고 그랬대잖아요. 사람 마음이 그런 거예요. 간사한 거죠. 가지면 더 가지고 싶고 있어도 그게 좋은 줄 모르고 사는 게 사람이란 말이죠. 여러분, 절대 소유에서 만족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소유는 사람을 더 비참하게 만듭니다. 소유는 사람을 더욱 악랄하게 만듭니다. 소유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소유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절대로 만족은 거기 없어요. 지금 우리네 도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왜 일어나는 일입니까? 결국은 누가 더 많이 소유할 거냐, 누가 더 좋은 것을 차지할 거냐 하는 그런 싸움 아닙니까? 그렇죠? 대통령이 무당의 사주를 받고 그 수하에서 보필해야 되는 이들은 그 사실을 알면서도 묵과하고 그냥 떡고물이라도 던져주면 함구하고 있고 말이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불의와도 얼마든지 타협할 수 있고 권력에 기대어서 완장이라도 하나 채워주면 충견 노릇이라도 자청하는 이들이 아주 줄을 서 있단 말이죠. 사회적 모순 따위에는 관심 없습니다. 가난한 자, 고통당하는 자의 울부짖음에는 다들 귀를 막고 삽니다. 하물며 종교인이라고 다르지도 않죠. 오히려 이 현실에 침묵하고 있는 이들이 더 많은, 이 모든 것이 다 오늘날의 맘몬이라고 하는 돈과 권력의 싸움 아니겠습니까? 사실 근본의 추수감사절 지키면서 굉장히 심란했던 것이, 예. 과연 이런 상황 속에서 추수감사절을 지켜야 하는가? 이런 시국 속에서, 이런 형국 속에서 제대로 지킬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었습니다. 도처에서 시국선언 줄을 잇고 있는 가운데 제가 다닌 감리교 신학대학교를 포함한 신학생 시국 연석회의 시국선언문을 보면 아주 인상적인 비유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런 얘기죠. 바울이 빌립보에서 귀신 들려 점치던 여종 하나를 만납니다. 그 여인이 여러 날 동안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괴롭게 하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냅니다. 아마도 바울이 생각하기를 귀신만 쫓아내면 이 여종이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모양이죠. 그런데 그 여종을 통해서 이익을 취하던 집단들이 있었습니다. 소위 주인들이죠. 그런데 그들이 더 이상 이익을 취할 수 없게 되니까 바울과 실라를 잡아다가 옷을 찢고 매를 치고 감옥에 가두고 그 발에 착고를 채운 겁니다. 그때 바울이 깨닫는 것이 뭐냐면, 아, 한 사람에게 들린 귀신을 쫓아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회가 어떤 면에서는 이 구조가 귀신 들려 있구나. 사회적 시스템이 귀신 들려 있구나. 우리의 삶의 어떤 모순된 구조 속에 귀신들이 있구나. 그걸 쫓아냈어야 되는데 그걸 깨닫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큰 틀에서 보면 지금의 문제가 한 사람의 문제도 어떤 위정자의 문제도 정치의 문제만도 아닙니다. 이건 우리 사회의 문제고 이 시대의 문제고 우리네 삶의 어떤 왜곡된 구조적인 문제란 말이죠. 비뚤어지고 왜곡된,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귀신 들린 것 같은 이 그릇된 가치관과 우리의 삶의 가치들을 끊어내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의 미래가 이 부끄러운 역사를 반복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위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신앙이 너무나 강력하게 교인들을 지배하고 있어요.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이 만족을 누려야 되는 이 교인들이 물질과 안위와 자기 행복의 수단으로서의 하나님을 섬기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위한 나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를 위한 하나님으로 자꾸만 하나님을 끌어들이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모세가 요단강을 건너기 전 가나안 땅이 보이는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서 설교했던 세 편의 설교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신명기는 말씀의 반복이라는 뜻입니다. 시내산 언약의 주역인 구세대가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멸망하고 난 다음에 이제 신세대, 새로운 세대, 그들이 가나안 정복의 주역, 주역으로 등장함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재교육하려는 그런 목적에서 쓰여진 성경입니다. 그 내용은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를 세울, 거룩한 하나님 나라를 세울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그런 말씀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있는 단 하나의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따라 하시겠어요? 하나님을 잊지 말자. 하나님을 잊지 말자.
십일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십사 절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십팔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십구 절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요컨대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과 더불어서 병행하고 강조하고 있는 또 하나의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소유와 교만에 대한 겁니다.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십이 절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십삼 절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십사 절 네 마음이 교만하여, 십칠 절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그것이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말씀 보면 교만한 자의 특징이 나오지요. 교만한 자의 특징은 뭐냐면 나란 말이 계속 등장을 합니다. 그지요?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얼마나 자기 중심, 중심적입니까? 이 구절을 읽다 보면 자연스레 우리는 누구를 떠올리게 되냐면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이야기를 떠올리게 됩니다. 어리석은 부자도 철저하게 나중심적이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보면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하지요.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뒤이어 이십 절 말씀, 하나님께서 부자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어리석은 자여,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어리석은 부자는 자기의 소유도 자기 것이라고 생각했고 자기 영혼도 심지어 자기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라는 질문을 통해서 일단 너의 것은 아니라는 걸 못 박아 두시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물질도 내 것, 명예도 내 것, 지식도 내 것, 권리도 내 것, 혹 건강도 내 것, 자식도 내 것. 그런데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정의하기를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 내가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철저하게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계획적으로 내가 잘 준비해서 많은 소출을 거두고 내 창고를 짓고 내 소유와 내 물질과 내 많은 식솔과 많은 것들을 갖고 있는 듯 보여도 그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두신 거죠.
오늘 본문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보면 광대하고 위험하고 메마른 광야에서 만나를 주어 먹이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우리의 삶이 비천할 때, 아무것도 없을 때, 그리고 그 무엇도 기대할 수 없을 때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얘기지요. 그리고 십육 절 하반절, 네게 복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십팔 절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고 모든 소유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우리의 존재도 우리의 행복도 우리의 삶의 모든 이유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믿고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절입니다. 혹 나는 감사할 것이 별로 없는데 하는 마음으로 오셨다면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감사의 이유로 충분합니다. 또 나는 올 한 해 이러이러한 것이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이 있더라도 그것이 조건적 감사, 상황적 감사라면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좀 더 본질적이고 근원적인 감사를 찾아야 됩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리스도인은 감사를 캐내는 사람들입니다. 캐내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감사할 이유는 충분한 겁니다. 사회가 어지럽고 나라가 혼탁한 즈음에 추수감사절을 드립니다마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감사할 이유는 충분하기 때문에 오늘 이 추수감사절의 축제를 갖는 겁니다. 여러분 삶을 돌아보시기를 소원합니다. 내 힘으로 이루었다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능력으로, 내 지식으로, 내 권세로, 내 권위로 내가 이것을 얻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는데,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금도 지켜보고 계시는데 누가 내 의와 내 교만을 자랑할 수 있으며 나의 권세와 나의 능력을 내세울 수 있단 말입니까? 아니죠. 우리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도 우리는 제대로 설 수 없다는 것, 여러분 분명히 깨닫고 고백하면서 오늘도 내게 주신 것도 감사, 아니 내게 가져가신 것도 감사, 있지만 감사, 아니 없음에도 불구하고 감사, 모든 상황 속에서 오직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